이런 상황에서 둘이 힘싸움을 벌였는데 그것이 바로 전 세계적으로 위기가 발생하면서 숨겨진 실력과 진가를 발휘하는 국가와 반대로 그동안 잘하고 있다고 신뢰를 주다가 그것이 깨진 국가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은 말 그대로 인싸 중에 인싸, 핵 인싸 국가가 되어 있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나라는 그냥 AV 인싸 말고는 없는 나라가 되어버렸죠. 앙 기모띠. 일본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이리 보고 저리 보아도 역시 아베짱이 총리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보입니다. 아베짱은 하도 뻘짓만 해서 저평가받는 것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사실 그는 일본 역사상 최장기간 총리직을 역임하고 있는 총리입니다. 무려 3연임! 그렇다고 그의 능력이 출중한 것은 아니고 그냥 동일본 대지진으로 폭망했던 시기에 총리가 되었고 시기적으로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무너졌던 글로벌 경기가 슬슬 호황기에 접어들면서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일본의 경제가 회복되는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냥 그래프만 보면 아베짱이 일본의 경제를 살린 것 같은 착시를 일으키지만 현실은 아베노믹스로 엔화를 왕창 찍어내면서 AA였던 일본의 신용등급을 A로 깎아내린 것 말고는 없었죠. 나라의 성장이 지도자 때문이 아니었음에도 나라가 성장했기 때문에 그대로 사면임을 해주었던 일본 국민들은 이제 그 안일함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확산을 막기 위해서 아베 신조 총리는 긴급사태 선언을 하였는데요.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여서 대책을 마련해도 모자란 상황에 한가롭게 반려견과 놀면서 국민들을 돌보는데 소홀한 모습은 한국인이 봤다면 바로 촛불 들고 광화문에, 아 이건 이 시국엔 힘들겠네요. 아무튼 뭐 그럴만한 사건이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이라는 나라는 과거부터 참 이상한 것들에 집착을 하는 나라 같습니다. 이놈의 나라는 긴급사태 선언을 하고 빠르게 사태를 수습할 정책들을 쏟아내도 모자랄 상황에 고이케 도쿄도지사와 아베 총리의 힘싸움을 하느라 말단 공무원들은 현장에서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우왕좌왕 하느라 중요한 타이밍을 다 놓쳐버렸는데 그 이유라는 게 긴급사태 선언을 통해 휴업을 하게 될 업종을 정하는 문제였습니다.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한 문제인가? 이러실 수 있는데 얘네는 매뉴얼 사회입니다. 위에서 뭘 정해주지 않으면 아래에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애들이에요. 스스로의 의지 뭐 이딴 게 없죠. 이런 상황에서 둘이 힘싸움을 벌였는데 그것이 바로 이발소입니다. 네, 미용실이요. 고이케 도지사는 휴업 요청 업종 리스트에 이발소를 집어넣으면서 이발소는 좁은 공간에서 불특정 다수에 의한 밀접 접촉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휴업 대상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 고이케 도쿄도지사의 입장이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확정 발표만 하지 않았을 뿐 이발소가 포함되는 건 기정사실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지난 7일 저녁 아베 총리가 긴급사태 선언 직후 연 기자회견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필 그 많고 많은 업종 가운데서 이발소만 꼭 집어서 이발소는 휴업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국민의 안정적 생활 확보를 위해 계속해야 하는 서비스다. 라고 부정하고 나선 겁니다. 도지사는 휴업을 시키겠다고 하는데 나라의 총리는 그게 아니라고 판을 뒤집고 있으니 그 혼란은 누구의 몫? 국민의 몫! 바로 다음날 이른 아침부터 동네 이발소엔 전화가 빗발칩니다. 한 달 동안 이발소나 미용실을 이용하지 못할 수 있다는 불안감에 앞으로도 계속 영업하느냐? 예약 주문 전화가 미용실로 쇄도하는 거죠. 이런 혼란은 무려 사흘 동안이나 지속됐습니다.
아니, 하루하루 급박한 시기에 사흘이나 이따위 사태가 수습이 안 된 겁니다. 10일이 돼서야 도쿄도의 휴업 업종 리스트가 발표됐고 이발소는 결국 제외됐습니다. 이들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줄다리기를 했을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 도쿄의 미용실이 바로 자민당의 지지 세력이라는 것. 굳이 이 상황에서 미용실을 제외하겠다고 말한 것도 밀접 접촉 때문이 아니라 그냥 자민당 세력을 공격하기 위함이었던 것이고, 아베가 크게 반발한 건 역시 자신들의 지지 세력을 공격했기 때문인 겁니다. 아니, 이놈의 나라는 어떻게 돌아가길래 업종끼리 한 팀을 먹고 당을 지지한대? 하여간 정치인들이나 국민들이나 진짜 이상한 나라라니까. 두 번째 이유, 아베 신조 총리는 내년 선거까지 시간이 있고 고이케 도지사는 올해 7월까지밖에 시간이 없다는 것이죠. 이런 관리조차 안 되는 나라가 7월이 된다고 선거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7월에는 도지사 선거가 있습니다. 원래 고이케 도지사가 그린 그림은 올해 올림픽을 깔끔하게 치르고 그것을 바탕으로 도지사 연임에 성공하는 스토리였을 텐데 올림픽이 어떻게 됐죠? 연기됐잖아요. 1년 연기. 누군가에게는 그저 1년이겠지만 고이케 도지사에게는 다시 없을 기회가 날아간 걸 수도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 어쩌겠어요? 다소 과격한 방법으로라도 도쿄의 위기를 해결하고 그것을 업적으로 만드는 새로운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아베 총리의 입장은 다릅니다. 그는 아직 1년의 재임 기간이 남아있죠. 그러니 그는 이번 사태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최대한 경제의 타격을 받지 않는 방향이 중요했던 겁니다. 대단한 나라야 진짜. 세계적 재난 사태에도 국민의 안전보다 자기들 밥줄이 중요한 일본의 정치인들. 더 대단한 건 그래도 너희들은 자민당을 뽑아줄 거라는 거지. 그게 제일 대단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